네, 여기 어, 묵상 에세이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했다, 이 김영익 씨가 쓰신 내용을 보면요, 어, 칭의와 성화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이 칭의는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 성화는 거룩하게 우리가 변화되어져 가는 것인데, 칭의는 믿음으로 얻지만 성화는 자기 행위로 이룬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 이 풀러 신학교 교수인 다니엘 풀러가 의사와 환자의 관계로 설명을 했는데요. 환자가 의사를 신뢰한다면 의사가 진단하고 처방해준 약을 복용할 것이죠. 그러나 의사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환자는 의사에게 처방받은 약을 구입은 할지라도 성실하게 복용을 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서 참된 믿음을 갖는다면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능력으로 작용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칭의와 성화는 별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성화, 거룩하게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참된 믿음은 순종뿐만이 아니라 인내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저 한번 하나님이 죄인 의롭다고 하시는 믿음을 뭐 한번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신뢰한다면 우리가 바라보는 미래는 염려와 걱정이 아닌 소망과 기대로 가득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여기 도널드 오피츠가 한 말처럼요, 죄로 왜곡된 세상에서 주님을 떠나지 않으면 그분이 치유하시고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그 날을 누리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그날인 바로 네, 우리의 그런 구원의 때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이 말라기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십삼 절 보니까요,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들의 그런 현재 모습을 이렇게 딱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거든요. 너희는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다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너희 말은 나에게 대항해 어, 대항에 뭐 강하다 이런 뜻인데요. 어, 이것은 거칠고 심한 말, 건방진 말, 모욕적인 말을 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우리가 무슨 말로 주님을 이렇게 어, 대적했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은 자신들의 지금 실제 신앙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모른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어진다면 무엇이 죄인지 깨닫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정말 그들의 삶은, 그들의 말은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죄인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요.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해가지고요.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 섬기는 게 헛되다. 이 헛되니라는 말은 가치 없는 것, 목적 없는 것, 무의미하거나 쓸모없는 활동, 신뢰할 수 없는 것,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무 가치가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역설적으로 이렇게 보자면 이러한 고백은 그들의 죄를 고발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왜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게 가치가 없다고 말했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다른 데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들은 세상의 가치를 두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그런 가치를 이렇게 의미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들이 세상의 가치에 있다 보니까 아니, 잘 먹고 잘 살게만 해주셔야지 왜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데도 일이 잘 안 풀리는 거야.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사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들이 만들어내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유익이라는 단어가요, 어, 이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탐욕, 또 이렇게 뇌물, 부정한 이익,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하나님 섬기면 뭐 돈, 돈을 줍니까? 막 그런 식으로 이 사람들은 어떤 물질적인 번영과 이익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는 관심이 없었고요. 자신들이 원하는 경제적으로 잘 사는 것, 또 이렇게 자신들이 원하는 그러한 것들이 이루어지는 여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다는 것은, 아이고 이거 말씀 따르지 않아도 잘 살 수 있다라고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가르침을 좇고 있지 않는 이들의 모습이 여기에 나타나 있다라는 것이겠죠. 네, 십오 절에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라고 해서요. 어, 지금 이 사람들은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한다. 이 교만한 사람들이 뭐 더 잘 사는 것 같아 보이고요. 악을 행하는 자가 여기 번성한다라는 것도 예, 동일한 것이죠. 막 정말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막 잘 먹고 잘 사는 이런 모습을 이들은 보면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헛되다라고 이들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말씀을 정말 못 알아듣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어, 말라기 삼 장 십 절 어제 말씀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어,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시험해보라고 했거든요. 십일조 드려봐라, 시험해봐라. 내가 하늘문 열고 복을 쌓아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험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시험 안 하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시험해 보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으므로 그들의 탐욕을 드러낸 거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십일조 안 하겠다라는 말이에요. 내가 십일조 안 함으로써 나는 그냥 이렇게 내 안에 있는 이런 탐욕적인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겠다라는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예, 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는 않은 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왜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놓고 싶지 않은 것들이 많기 때문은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믿음으로 살아가면 뭔가 불안하고 망할 것 같고 그런 생각들이 있겠지만, 사실은 내가 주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그 무엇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놓기를 싫어하고 있는 또 이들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십육 절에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 세상 지금 뭐 많은 귀환한 이 사람들의 목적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목적이 있으니까 말씀대로 살고 싶지도 않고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 하나님 섬기는 것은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결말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바로 불의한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자들이겠죠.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분명히 들으신다라는 것, 또 여호와를 경외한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 이 존중히 여기는 자는 어, 깊이 생각하는 이라는 뜻을 어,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을 이렇게 깊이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기뻐하실까 슬퍼하실까. 네, 그래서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 미국에서는 더블유더블유제이디라고 해서 What would Jesus do, 그 줄임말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뭐 그런 고민들이 늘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을 아주 존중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던 자들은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이 기념책은 뭐 요한계시록에 있는 구원받은 자가 네, 기록되는 생명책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념책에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의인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 온전하게 구원하실 거라는 확신을 심어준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그리고 이 기념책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천국과 지옥이라는 갈림길에 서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천국으로 가던가 지옥으로 가던가 이 두 가지밖에는 없다라는 것인데요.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여러분 현실에 이렇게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일 것이겠죠. 그러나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라면 우리들은 가장 불쌍한 자라는 그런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지고, 생명책에 기록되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겠습니까? 아까 우리 나와 있는 이 말씀을 반대로 하는 자들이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정말 생명을 걸고 지키는 예, 그런 자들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떤 한 영상을 봤는데요.
그 교황에 대한 영상이었어요. 그 이천, 제가 알기로는 십팔 년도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 교황이 있는데 어느 어린아이가 울면서 교황한테 질문할 게 있다고 가가지고 교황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중에 교황이 그 아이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를 이야기하는데, 어, 자기 아버지가 최근에 죽었다고 해요. 이 어린아이 아버지가 죽었는데, 근데 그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 어, 천국에 가는가 지옥에 가는가, 우리 아버지 아빠 그러면 지옥 간 거 아니냐고 이렇게 이 아이가 교황에게 가서 질문하거든요. 근데 교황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고, 왜 우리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고, 하나님이, 어, 그분의 자녀들을 그렇게 다 지옥으로 보내시겠냐고, 그리고 그 아이의 가족이 다 세례받았는데 아버지가 그 아이의 자녀들이 세례받을 정도로 내버려뒀다라는 것은 좋은 자녀라고 하면서 그 아버지가 천국에 갈 거라고 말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를 한 영상을 제가 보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렇다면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값도 치러주실 필요가 없는 것이죠. 마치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하고 있는, 그냥 착하니까, 착하면 뭐 좋은 자녀. 근데 자녀에 대한 기준은 정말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던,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는데, 어떤 선행이나 노력이나 착함이나 이런 것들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것은, 네, 그것 자체가 불공평한 것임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게 아니잖아요. 네, 오직 예수님 이름만이 모두에게 공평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들 안에 더 사랑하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죄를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네, 요한복음에서는 그것을 또한 어둠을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칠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라고 해가지고요. 뭐 하나님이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다. 이 특별한 소유로 삼는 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살아간 구원받는 자들이죠. 이 특별한 소유라는 뜻은 보석 같은 존재로 삼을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 주로 왕의 보물을 가리킬 때에 이렇게 어, 쓰였거든요. 그러니까 보석 같은 존재로 이는 이스라엘을 화려한 보석으로 어, 단장한 신부처럼 세우시겠다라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정말 특별한 존재로 여기실 것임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어, 아들을 아낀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네, 사람이 어, 자기 아들을 아낀 같이 그들을 아낀다. 이 아끼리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요, 같이 슬퍼하다, 어, 불쌍히 여기다, 남겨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신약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는 그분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들을, 우리들에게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게, 못 박혀 죽도록 내버려 두심으로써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십팔 절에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한대요. 근데 너희가라고 말한 이유는 아직은 이들이 지금 어, 이 너희가라고 말한 것은 누구인지 뚜렷하지 않다라는 것이잖아요. 이를 명확하게 제시하지 않은 이유는 지금 구원받는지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아직은 모른다라는 거죠. 이 말의 의미는 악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라는 말은 정말 이들이 의인의 편에 속해야 된다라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겠죠. 여기서 말하는 그 의인은 뭐 우리가 의롭게 행동하는 자라는 의미보다는 예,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에서요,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의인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뭐 성품이나 차, 여러분들이 뭐 착하거나 의로운 행동을 하거나 그게 의인이 아니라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존재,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의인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매일매일 십자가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이 진정한 의미로서의 의인이 아니겠습니까? 의인과 악인을 분별한다. 이 둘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결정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들은 악인들에 의해 고통을 받는데 그들에 대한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안에 계속 머물러야 되는 것이고, 또 악인들, 지금 내가 악인의, 악인의 길을 걷고 있다라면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라기서에서 마지막으로 갈수록 악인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단순히 심판을 선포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이 말씀이라는 것을 네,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며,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정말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모두가 다 기록되어지는, 모두가 다 구원받는 자가 되어지는, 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